안녕하세요. 라인댄스 일 강 빨간 구두 아가씨를 하겠습니다. 빨간 구두 아가씨를 설명과 카운터와 음악으로 하겠습니다. 이 빨간 구두 아가씨는 어, 구십육 카운터에 십이 올입니다. 그러면 설명으로 가겠습니다. 일 번 boogie walk 두 박 돌리면서 가면 더 예쁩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이 번 뒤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삼 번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사 번 두 박으로 가겠습니다. 사분의 일 턴, 왼발 사분의 일 턴, 오른발 사분의 일 턴, 왼발 오른발. 오 번 side behind side touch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육 번 cross side cross side back cross side back cross side. 칠 번 sway sway. 팔 번 사분의 일 턴 정면, 손 올리고 사분의 일 턴 정면. 구 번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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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분의 일 턴, 사분의 일 턴, 사분의 일 턴. 십 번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십일 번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십이 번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카운터로 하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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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이, 삼, 사, 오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ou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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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ve, six, seven, eight.